행정중심복합도시 세종시의 대표 사찰로 꼽히는 영평사에서 전통 불교 문화와 다채로운 음악이 함께하는 축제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세종시 불교사암연합회가 음력 정월을 맞아 산사음악회와 낙화 전통문화축제를 열어 시민들에게 전통 불교문화 낙화의 진수를 전하고 힐링과 치유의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경진 기자입니다.
나무 사이사이에서 꽃잎처럼 흩날리는 불꽃들이 한 폭의 그림 같은 장관을 연출합니다. 고려시대부터 사찰에서 행해지던 전통 불꽃놀이, 불교 낙화법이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았습니다. 세종시 불교사암연합회가 15일 세종시 영평사 경내 대웅전 앞마당에서 산사음악회와 제10회 낙화전통문화축제를 봉행했습니다. 낙화축제는 줄을 타고 떨어지는 불꽃을 감상하며 한 해의 평안을 기원하는 전통 불교 의식이자 놀이로 영평사의 노력으로 지난해 세종시 무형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낙화의식을 감상하기 위해 세종시 영평사 앞마당에는 수천 명의 시민들이 함께했습니다.
마음을 정화하는 또 놀이예요. 놀이 겸 의식인데 이 떨어지는 불꽃을 보면서 세상에서 가지고 있던 모든 시름, 괴로움 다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고요한 가운데서 자기 본래 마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될 겁니다.
어둠이 내리고 쏟아져 내리는 낙화의 향연이 펼쳐지기 전 스님들은 전통 방식으로 향을 올리고 불교 전통 음악인 범패 의식으로 모든 액운을 물리치는 도량 결계 의식을 봉행했습니다.
도량을 결계하는 이제 그런 다라니 또 범패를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이 도량을 정화한 상황에서 이제 1년간 모든 부정하고 삿된 기운을 몰아내고 1년 내내 상서로운 기운으로 가득하시라.
세종 영평사의 낙화축제는 해마다 봄, 가을에 열려 이번에 10회째를 맞았습니다. 올해는 국악과 재즈의 아름다운 선율과 함께하는 산사음악회도 함께 열려 낙화음악이 한데 어우러진 무대가 축제의 열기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마음의 찌끄러기들을 다 씻어내시고 또 가정과 또 건강에 가족 모든 우리 행운에 더더구나 우리 나라의 그런 액운들이 모두 씻어지고 정화되는 그런 기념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평사를 찾은 시민들은 알알이 불을 밝히며 쏟아져 내리는 낙화 불꽃과 함께 모든 삿된 기운을 몰아내고 올 한 해 청정하고 행복한 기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했습니다. 음력 정월을 맞아 세종시 무형유산 불교 낙화와 다채로운 음악이 어우러진 축제 한마당은 어수선한 시국으로 고통받는 시민들에게 치유와 힐링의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세종시 영평사에서 BBS 뉴스 이경진입니다.